안녕하세요. 일 학년 친구들. 세리쌤과 함께하는 행복한 국어 공부 시간 문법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 학습 목표는요, 여러 가지 품사들 중에서 체언과 용언이라는 것을 한번, 한번 찾아보고요. 그리고 이 체언과 용언에 해당하는 여러 가지 품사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품사를 총 세 가지 분류 기준으로 나눌 수 있다고 했어요. 어떻게요? 첫 번째, 형, 형태, 기, 기능, 세 번째, 의, 의미, 형태, 기능, 의미 이 세 가지 분류 기준에 따라서 나눌 수 있다고 했는데요. 이 형태에 대한 것들을 고려하면서 이번에는 기능에 따라서 체언과 용언으로 나눠보고 이 체언과 용언을 다시 의미에 따라서 여러 가지 품사들로 한번 나눠볼게요. 자, 먼저 우리가 가장 중요하고 또 가장 쉽게 분류해낼 수 있는 체언과 용언이라는 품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이 체언과 용언은요, 기능에 따른, 기능에 따라서 분류를 해 놓은 거예요. 자, 어떻게 분류를 한 거냐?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문장입니다. 뭐가 뭐다, 뭐 세리쌤이 예쁘다, 이런 것들 있죠. 세리쌤이 귀엽다, 세리쌤이 섹시하다, 세리쌤이 수업한다, 세리쌤이 공부한다. 자, 이런 거. 그죠? 이런 기본적인 문장 속에서 뭐가 뭐다에 들어갈 수 있는 말들로 우리가 체언과 용언을 분류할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체언이라는 건요, 누구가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말들이에요. 뭐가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말, 어, 문장의 가장 몸이 되는 말, 주체가 되는 말이라고 해서 우리가 체언이라고 부릅니다. 용언이라는 건요, 뭐다, 뭐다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말입니다. 뭐다 라고 하면서 이 말들은요, 어, 형태가요, 계속 바뀌어요. 형태가요, 바뀌어요. 활용이 돼요. 그래서 얘네들은 용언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러면 우리 밑에 다 나오는 포도 정말 맛있다, 사자, 앗, 크다, 달리다, 이것 하나, 옛 얘네들을 각각 체언인지 용언인지 한번 분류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 이 단어들 중에서 이 단어들을 형태에 따라서 한번 분류해 볼게요. 자, 형태에 따라서 변하는 건, 아, 안 변하는 건 왼쪽에, 변하는 건 오른쪽에 한번 놔보겠습니다. 사포도 안 변하고요. 사자 안 변하고요. 정말 안 변하고요. 달리다 변합니다. 맛있다 변해요. 크다 변해요. 하나 안 변해요.
옛 안 변해요. 하나 안 변해요. 앗 안 변해요. 이것 안 변해요. 자, 체언은요 주로 안 변하는 것들 안에 있어요. 자, 안 변하는 것들 중에서 뭐뭐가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말, 포도가 어, 될 수 있다, 그지? 포도가, 얘는 체언이에요. 사자가 될 수 있어요? 어, 사자가 뭐 크다, 사자가 으르렁거린다 되죠? 사자 체언입니다. 정말, 정말이 되나요? 안 되나요? 띠용 안 돼요. 옛, 옛이, 옛가 네, 안 돼요. 띠용. 자, 하나가 어, 뭐 하나가 달리고 있다. 하나가 뭐 예쁘다. 여러 명 중에서 하나가 예쁘다. 하나 체언 자리, 뭐뭐가 자리에 들어갈 수 있으니까 체언입니다. 앗, 아시, 잉 뭐야? 앗, 아시, 네, 안 되죠. 띠용. 자, 이것, 이것이 크다. 이것이 중요하다. 이것 체언 자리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 포도 하나, 사자, 이것과 같은 단어들을 우리가 뭐뭐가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말이기 때문에 체언으로 분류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용언은요, 형태가 변하는 말들 속에 있어요. 자, 형태가 변하는 달리다, 크다, 맛있다 이런 아이들은요, 전부 다 뭐뭐다 자리에 들어갈 수 있어요. 달리다, 크다, 다 뒤에 다가 붙네요. 맛있다. 이렇게 다가 붙는 친구들은, 다가 붙는 단어들은 전부 다 용언이라고 봅니다. 자, 체언과 용언 구분할 수 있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이 체언들, 포도 하나, 사자, 이것과 같은 단어를 다시 의미에 따라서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자, 먼저 체언을요, 의미에 따라서 명사라는 애로 나눠줄 수가 있고요. 두 번째, 대명사라는 품사로 나눠줄 수가 있고요. 세 번째, 수사로 나눠줄 수가 있습니다. 체언을 의미에 따라서 나눠봤을 때 명사, 대명사, 수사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명사부터 살펴볼게요. 명사라는 건요, 어떤 대상의 이름을 나타내는 말이에요. 세리, 지윤, 뭐, 교과서, 볼펜, 샤프, 포도, 뭐 추상적인 대상도 있을 수 있겠죠. 사랑, 우정, 자유, 평등 이런 것들. 어떤 것의 이름을 나타내는 말은 모두 우리가 명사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런 명사는요, 다른 단어로 대신해서 가리키기도 하는데요. 이런 것들 우리가 대명사라고 합니다. 명사를 대신하는 말이니까 대명사라고 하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어, 세리쌤 대신 그녀는, 자, 이런 거. 교과서를 보자 대신에 이거 보자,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대신 저기 좀 갔다 올게요. 자, 이런 거 저기, 거기, 여기, 뭐 이것, 저것, 그것, 그, 그녀, 나, 너 이런 것들 전부 다 대상의 이름 대신 사용되는 말이죠. 이런 것들 우리가 대명사라고 합니다. 마지막 수사. 자, 수사예요. 뭐를 가리키는 말일까요? 네, 수를 가리키는 말이에요. 수를 세거나 순서를 나타내는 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첫째, 둘째, 셋째, 넷째, 다섯째, 다섯째, 여섯째, 일곱째, 일곱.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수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럼 이 앞에서 우리가 체언으로 분류했던 포도, 사자, 하나 이것을 다시 의미에 따라서 명사, 대명사, 수사로 나눠볼게요. 먼저 포도. 어, 이름이니까 명사죠. 사자. 이름이니까 명사죠. 하나. 하나, 둘, 셋, 넷 숫자예요. 그죠? 수사. 이것, 이것, 그것, 저것 이름 대신 가리키는 거니까 대명사. 쉽죠? 우리가 쉽게 이렇게 명사, 대명사, 수사로 분류를 해봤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아까 용언을 한번 살펴봤었는데요. 뭐뭐 다 자리에 들어갈 수 있었던 용언을 다시 의미에 따라서 분류를 해볼게요. 자, 용언을 다시 의미에 따라 나눠보자. 용언은요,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동사라는 거, 두 번째 형용사라는 게 있어요. 동사 할 때 동자는요, 움직일 동자예요. 따라서 동사는요, 사람이나 사물의 움직임을 나타내는 말, 몸동작으로 우리가 나타낼 수 있으면 동사예요. 오케이. 자, 자 그럼 형용사라는 건 뭐냐? 형태, 용, 얼굴용, 아름답게 형태를 꾸며주는 말. 어, 지금 사람이나 사물의 상태가 어떤지, 그 모양새가 어떤지, 그 얼굴이 어떤지 설명해주는 말이에요. 자, 예를 들어서 세리쌤은 예쁘다. 세리쌤의 지금 상태가 어때? 예쁜 상태. 음, 예쁘다. 세리쌤의 상태가 귀엽다. 세리쌤의 상태가 발랄하다. 세리쌤의 상태가 깜찍하다. 이런 것들 전부 다 형용사에 해당이 됩니다. 오케이. 뭐 졸리다. 뭐겠어요? 어, 졸리다. 상태, 졸린 상태니까 형용사겠지. 자, 그러면 아까 우리가 용언으로 나눠봤던 달리다, 크다, 맛있다. 동사, 형용사를 한번 나눠볼게요. 달리다 먼저. 달리다는 달리는 모양 우리 흉내낼 수 있어요? 없어요? 어, 움, 움직임으로 몸으로 흉내낼 수 있어요. 자, 그럼 얘는 움직임이 나타내는 말이니까 동사. 자, 크다는 어때요? 크다.
어떤 물건의 상태가 커다란 거다, 그지? 크다는 형용사. 맛있다. 맛있는 거 우리 몸으로 나타낼 수 있어? 동작으로? 어, 동작으로 나타낼 수 없어요. 그죠? 맛있다. 음, 지금 포도의 상태가, 쌤이 지금 포도를 먹으면서 하고 있거든. 계속 포도가 생각나는 거야. 어, 뭐 햄버거의 상태가 맛있는 상태예요. 그죠? 따라서 맛있다는 형용사로 나눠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기능에 따라서 체언과 용언으로 다시 이 체언과 용언을 의미에 따라서 명사, 대명사, 수사로, 동사와 형용사로 여러분 쉽게 나눠보실 수 있을 겁니다. 수업 시간에 더 많은 예시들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어떤 것이 체언이고 어떤 것이 용언인지, 또 어떤 게 명사, 대명사, 수사인지 동사, 형용사인지 잘 나눠보도록 할게요. 수업 시간에 만납시다. 바이바이.